안녕하세요. 교과 공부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창세기를 연구하고 있죠. 오늘은 제2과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이 타락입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1과가 창조였는데 2과가 타락이라니요. 어찌도 이렇게 우리의 선조가 빨리 또 죄를 범하게 됐는지 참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교과책에 보면 이 타락했다고 그러는데 타락은 뭘까요? 죄를 범했다는 건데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다는 것이죠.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게 왜 타락이고 왜 죄일까요? 그것에 대한 내용, 그것으로 인하여 겪게 되는 결과, 이런 것들을 이번 과에 공부하겠는데요. 제목이 선악과 아닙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라는 제목인데, 사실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셨을 때 인간은 선만 알고 선에서 살게 만드셨어요. 이 선에서 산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선한 모습으로 영원히 살게 만드셨는데 이 악도 알게 됐다는 것이죠. 그 악을 알게 됐다는 건 뭐냐면 하나님을 떠나서 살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없이 그래서 생명과 단절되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죄는 곧 하나님을 떠나는 게 죄입니다. 왜 이게 죄냐? 하나님이 원래 계획하신, 원래 만드신 목적과 다른 삶을 선택해서 하나님 없이 스스로 살고자 하는 것, 이것이 죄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이것이 타락의 이유인 것입니다. 이 결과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되었고요. 그들에게 주어졌던 생명나무를 상실하게 되었죠. 그러나 이 죄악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이 죄를 범한 하나님을 떠난 인류를 그냥 없이 하시지 않으시고 이들을 위한 구원의 계획을 발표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오늘 공부할 내용입니다. 우리 그러면 이제 일요일 주제부터, 일요일 내용부터 공부하겠는데요. 일요일 제목은 뱀입니다. 뱀. 창세기 3장 인간의 죄를 다루는 3장의 첫 시작은 뱀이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성경은 뱀을 하나님의 원수라고 언급하고 있는데요. 분명하게 그를 마귀 또는 사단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사단이 이 뱀에 들어갔든 누구에게 들어갔든 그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사단이 활동을 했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근데 사단이 활동함에 있어서 사단의 활동의 내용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이죠. 이 뱀으로 지칭된 사단은 인간에게 나타났을 때 하나님의 원수로 나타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반복해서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지지하는 것처럼 보이게 했다는 것이죠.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통 이 사탄이라고 하면 우리가 보는 어렸을 때부터 보는 그림 그러면 막 이게 꺼멓고 무섭게 생긴 천사가 이렇게 나타나는 모습으로 보여지는데 실제로 사탄은 그렇게 나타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사실 우리 마음속에 들리는 많은 음성 속에 이게 사단의 음성인지 하나님의 음성인지 분명히 구분이 안 될 때가 분명히 많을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속삭이는 많은 음성들, 또 우리 주변에 나타나는 많은 우리 환경에 나타나는 영향을 미치는 것들 중에 이게 정말 선한 것인지 악한 것인지 구분하기가 뚜렷하게 보여진다면 우리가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죠. 여러분, 사단이 우리를 속이는 것은 너무나 쉬운 일입니다. 우리는 사단을 과소평가하면 안 됩니다. 사단은 분명히 빛난 천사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나타날 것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단이 하와에게 접근했을 때 사단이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과 비슷한 말을 사단이 하면서 뱀의 모습으로 나타난 사단이 하면서 하와를 유혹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이것을 잘 기억하게 해야 됩니다. 더더군다나 그럼 사단은 왜 뱀을 선택했느냐? 여기 부조와 선지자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단은 눈치채이지 않게 그의 계략을 성취하기 위하여 자기의 기만의 목적을 이루는데 잘 맞는 변장물, 즉 뱀을 매개로 사용하기로 선택하였다. 당시 뱀은 지상에서 가장 지혜롭고 아름다운 동물 중 하나였다. 그것은 날개가 있었는데 공중으로 날 때는 금빛 광택이 나는 눈부신 모습을 나타냈다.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뱀 같이 나타났다면 아마 징그러워서 다 피했을 거예요. 근데 분명히 그렇지 않죠. 이 뱀이 그 당시 만들어진 창조물 중에 굉장히 아름다운 창조물이었다고 얘기합니다. 성경에는 그 뱀이라고 표현하는데 아마 이 아담과 하와에게 있어서 이 뱀은 그 뱀이라고 표현한 걸로 봐서는 익히 잘 알려진 정말 유명한 짐승이 뱀이었을 것입니다. 아마 제 생각에는 아담과 하와가 창조물들을 쫙 바라보면서 이야, 굉장히 멋있는데 했던 게 뱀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단이 뱀을 매개로 유혹하기로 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아름다운 창조물이 거짓말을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이 이야기는 뭐냐면 오늘날 우리에게 다가오는 사단은 정말 우리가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놀라운 모습으로 마치 하나님 같은 모습으로 우리를 유혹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잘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 뱀은, 사단은 우리를 늘 유혹하고 있고 그 무서운 모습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하나님처럼 우리에게 접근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둘째 날 내용을 좀 공부하겠네요. 금지된 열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선악과를 왜 금지하셨을까요? 왜 금지된 열매인가요? 교과책에 보면 뱀은 간단한 질문을 통해 여자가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암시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는 것을 금하셨지만 사단은 그것을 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며 그 열매를 먹으라고 부추겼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왜 금지하셨습니까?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알고 넘어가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하신 것의 모든 일의 목적은 우리의 행복을 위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금지하신 것, 아니 선악과를 만드시고 그것을 먹지 말라고 하신 이유는 그것을 통해 얻게 될 엄청난 유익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사단은 하와에게 가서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거 금하셨어? 왜 금하셨는지 생각해 봤어? 라고 얘기하는 거죠. 금하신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야. 그러면서 사단이 원래 갖고 있었던 기만적인 생각을 그 안에 내포시킵니다. 그건 뭐냐면 사단은 하나님은 원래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능력이 많으시고 정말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라는 생각을 사단 자신이 가졌거든요. 그러한 사단의 생각을 불어넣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너에게 그걸 금지하신 이유는 이유가 있어. 너희에게 그것이 금지되지 않을 경우에 본인에게 화가 오고 본인 하나님 자신에게 이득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한 거야. 다른 얘기로 하면 너희가 그거를 먹을 경우 너희가 더 나은 상황으로 변해서 하나님에게 피해가 갈 수 있기 때문에 하지 못하게 한 거야. 이렇게 이런 생각을 갖게 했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반대죠. 하나님이 금하신 이유는 인간의 행복을 위한 것인데 사단은 반대로 얘기하죠. 너희가 하나님이 금하신 이유는 하나님이 피해를 보고 너희가 더 나은 곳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 금한 거야. 이런 생각을 갖게 하죠.
여러분, 이 얘기를 듣고 나니까 하와가 혹했습니다. 아, 정말 그런가? 우리가 더 나은, 우리의 제한이 탁 풀려서 더 하나님처럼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었는데 그렇게 되면 하나님처럼 될까봐, 하나님이 필요 없어져, 하나님이 손해를 볼까봐 우리에게 금지했나? 이런 생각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때때로 우리도 그런 생각을 해줘. 여러분, 부모님이 아이에게 칼을 만지지 못하게 하는 것은 아이의 행복을 위한 것이지 엄마만 맛있는 과일 까먹으려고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근데 아이가 그걸 오해할 수도 있나요? 아, 어리기 때문에 오해 못하겠지만 장년 큰 사람이 되면 그렇게 오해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와가 그걸 넘어가서 마치 자기가 하나님이 될 수 있는 길이 있었는데 하나님이 제한한 것처럼 생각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에 불순종하여 금지된 열매를 먹기로 결심한 순간 하와는 마치 하나님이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자신이 하나님인 양 행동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금지된 열매를 통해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과 계속된 관계를 맺으면서 더 나은 상태로 하나님과 정말 비슷해지는 방향으로 더 성장하기를 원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거꾸로입니다. 정말 하나님처럼 되는 것은 금단의 열매를 먹었을 때 되는 게 아니라 먹지 않았을 때 되는 것이었거든요. 여러분, 에덴 동산에 있었던 생명과가 더 맛있어 보였을까요? 선악과가 더 맛있어 보였을까요? 뱀이 이런 말을 하기 전까지 하와는 선악과는 쳐다보도 보지 않았을 거예요. 왜? 더 맛있고 더 많은 생명과들이 널려 있었거든요. 근데 의심이 생기자 주어진 더 많은 것보다 그 하나가 보이기 시작했고, 성경에 뭐래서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워 보였다. 그게 그 오해가 그런 생각을 가져오게 한 것이죠. 그러나 결국은 이것이 거짓말이라는 게 드러나고 사단이 얘기하죠. 너희가 정녕 죽지 아니하리라. 이런 불멸의 생각은 오늘날 교회 안에도 뿌리 깊이 내리고 있어서 영혼불멸 사상에 싹트게 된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도 사단의 유혹으로부터 자유롭지 않습니다. 사단이 늘 그런 얘기를 하죠. 너에게 이런 제한이 있는 것은 내가 더 나은 곳으로 가지 못하게 하기 위해서인 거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생의 많은 제한들 또는 시험들, 이런 것은 우리의 행복을 위해서 주셨다는 사실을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곳과 그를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반드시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한다고 얘기하고 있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결국 금지된 열매를 인간이 먹죠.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지은 후 그들을 둘러싸고 있던 하나님의 임재를 나타난 영광의 옷이 벗겨졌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할 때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인해서 얻을 수 있는 영광의 옷이 하나님을 거절하고 내가 스스로 하나님이 되고자 하니까 없어진 것입니다. 그러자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주셨던 영광의 옷 대신 무화과 잎을 엮어서 자기들의 치부를 가립니다. 스스로 덮개를 만들었다고 킹 제임스 버전에는 얘기하고 있는데, 이 만들었다는 단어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모든 만물을 만들었다 할 때와 같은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자기가 창조주가 된 것처럼 뭔가를 만들어낸 것이죠. 그러나 그 무화과 나무 잎은 정말 얼마 안 가서 다 쓸모가 없어진 것을 보게 되죠. 첫 번째, 죄를 지어서 첫 번째 갖게 된 것은 뭐냐면 하나님과 함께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죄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물으시죠. 네가 어디 있느냐? 물론 여러분, 하나님께서 죄인이 어디 있는지 몰라서 물어보신 게 아니죠. 이건 죄인들의 유익을 위해서 물어보셨어요. 그렇게 물어보셨을 때 자기들이 무슨 짓을 했는지를 깨닫고 하나님께 나아가 도움을 구하기를 바라셨던 거죠. 이것은 마치 심판 전에 있을 조사 심판의 장면을 보여주는 그런 개념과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르셔서 구원의 필요성을 느끼게 하고 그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할 기회를 주신 것이죠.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의 첫 번째 반응이 뭐였냐면 핑계를 대면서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 노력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죄의 모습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그런 모습 좀 보이지 않습니까? 뭐 너 잘못했지, 그럼 자꾸 핑계를 치고 누구 탓이에요, 누구 탓이에요. 이게 죄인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위해 구속의 일을 여전히 시작하셨다는 것이죠. 이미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부를 때 벌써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일을 시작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마음속에 여러분을 부르실 때 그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구원의 기회를 제공하고 그것을 시작하셨다는 것을 꼭 아시길 바랍니다. 수요일 내용을 공부하겠는데 뱀의 운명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에서 최초로 유일하게 저주받은 것이 뱀입니다. 물론 여러분, 여기 뱀, 진짜 그 동물 뱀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죠. 사단도 얘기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뱀으로부터 심판을 시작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만물은 정말 아름다웠습니다. 생명은. 그래서 참 좋았더라고 얘기하셨는데, 그래서 사람들에게 감격과 축복을 가져왔지만 심판은 죽음과 악과 저주를 가져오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정죄와 심판이 내려지기 전에 구속의 소망을 하나님께서 발표하시죠. 그게 창세기 3장 15절의 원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탄에게는 네 머리가 상할 것이라고 얘기하죠. 이것은 에덴에서 주어졌지만 이 주제는 그의 최종적인 멸망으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계시록 20장 10절에 보면 영원히 타는 불과 유황못에 빠져서 고통을 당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그가 저지른 죄에 대한 대가를 분명히 치르게 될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이 뱀, 사단의 운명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에덴에서 사단의 운명은 결정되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그렇지 않을 가능성은 없습니다. 그는 결국 멸망을 받을 것입니다. 목요일 내용을 좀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간의 운명. 하나님께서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시죠. 여자에게 내려진 하나님의 심판은 뱀에게 내려진 심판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자와 관련된 창세기 <clears throat> 3장 16절의 예언은 창세기 3장 15절의 메시아의 예언과 연결해 이해할 때 출산을 포함한 여자에게 내려진 하나님의 심판은 구원이라는 긍정적인 관점에서 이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첫 번째 여자에게 내려진 그 심판은 뭐냐면 네가 잉태하는 고통을 갖게 될 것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잉태하는 고통은 다른 한편으로 생각해보면 창세기 3장 15절에 얘기했던 여자의 후손이 결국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는 예언을 성취할 것과 연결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자에게 내려진 잉태의 고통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기 위한 한 방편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죄로 인한 고통이 결국 구원을 갖게 될 것이라는 구원의 기별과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우리에게 죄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인간이 받아들여야 되는 많은 고통은 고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의 기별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우리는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비록 여자가 처음 죄를 지어서 잉태의 고통을 갖고 남편을 섬기게 했지만 그 가운데 메시아의 기별이 함께 있었다는 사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사실인 것 같습니다. 남자의 죄는 하나님의 말씀은 듣는 대신 여자의 말은 들은 거기 때문에 남자가 창조될 때 사용된 땅이 대신 저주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젠 땀을 흘려야 그들의 소출을 얻고 그 다음에 결국 흙으로 돌아가리라는 예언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죄를 지은 이후에 인간에게 주어진 추가된 음식이 땀을 흘려서 거두들인 채소인 것이죠. 에덴의 원래 음식은 과일이었고요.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오직 좋은 것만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악한 것을 알게 된 지금 하나님께서는 그것으로부터 그들을 살리시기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하셨습니다. 그건 뭐냐면 자신을 바치시는 것이었죠. 인간이 죄로 지어서 정말 이 땅에서 힘들고 어렵게 살 수밖에 없는 운명이 지어졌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는 최선의 일, 원복음을 주셨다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인간에게 주어진 그러한 정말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은 구원의 기별을 주셨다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결론적으로 우리 좀 살펴보면 사람의 불순종으로 인해 완벽하게 창조됐던 세상은 죄가 시작되었습니다. 곧 하나님과 함께했던 세상이 하나님과 분리된 세상이 되었죠. 이것은 크나큰 의미가 있습니다. 생명의 단절인 것이죠. 그래서 원래 있었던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런 인간의 운명을 하나님께서 해결하기를 원하셨어요. 사단의 달콤한 유혹에 귀 기울인 것에서부터 시작된 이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것이죠. 비록 이 세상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살아가지만 그 고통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최선의 것을 약속하고 있고 가장 확실한 소망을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안타깝게도 창조되자마자 첫 인류는 하나님을 거절하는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실수는 우리도 다 저지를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사단은 똑같은 방법으로 우리 주변에 빛난 천사의 모습으로 마치 하나님과의 같은 모습으로 우리 주변에 나타나서 우리를 유혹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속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마시고 사단을 너무 과소평가하지 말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기별 잘 생각하시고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에게 최선의 것을 주시기 위해서 노력하신다는 사실, 그 믿음을 잊지 않고 죄악 가운데 세상에 살지만 우리 가운데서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교과 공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